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가 내년도의 예산 및 지역 현안 사업을 갖고 5일 국회를 전격 방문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이날 국회에서 김재원 예결위원장, 최교일 자유한국당 경북도당 위원장, 김석기, 송언석 예결위원과 전해철 더불어민주당 예결위 간사를 차례로 방문해 내년도 도정 상황과 주요 현안 사업을 설명하고 경북 지역 발전을 위해 여야를 막론하고 초당적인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주요 현안 사업으로 SOC 분야는 포항에서 영덕 간의 고속도로 건설, 중앙선 복선 전철화, 중부내륙 단선 전철, 영일만 횡단 구간 고속도로 건설, 울릉공항 건설, 북구미 IC에서 동군위 JC 간의 고속도로 건설, 무주에서 대구 간 고속도로 건설, 문경에서 김천 간의 단선 전철화, 농소에서 외동 간 국도 4차로 건설, 포항 영일만항 국제여객터미널 건설 등입니다. R&D 분야로는 수요 맞춤형 세포 배양 배지 국산화 플랫폼 개발, 철강산업제도약 기술 개발 사업, 탄소 성형 부품 설계 해석 및 상용화 기반 구축, 로봇 직업혁신센터, 홀로그램 디바이스 상용화 지원센터 구축, 포항 지식산업센터 건립 등의 국비 반영을 건의했습니다. 이들 현안 사업은 내년 정부 예산안에 반영되지 않았거나 반영액이 도의 요구에 미치지 못한 사업들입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국비 확보는 재정이 열악한 경북에 생존이 걸린 사안인 만큼 주요 현안 사업들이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했으며 경북 발전을 위해서라면 여야를 가리지 않고 국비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국회 예산 심사 과정에서 경북 예산이 충분히 담길 수 있도록 각별한 관심과 지원을 해주실 것을 당부드렸다고 밝혔습니다.